에스더 사 장 앞에서 예수 심장 찾아갑니다. 야베스. 나의 신앙의 여정의 오르막길과 내리막길이 많이도 있었습니다. 돌이켜보니 주님의 뜻과는 반대로 행동했음을 알게 되었습니다. 잠시 왔다 가는 기쁨에 한없이 기뻐하며 자랑을 했고, 잠시 왔다 가는 고난 앞에서는 한없이 무너지며 숨어버리기를 반복하며 살았습니다. 오랜 세월 기도했지만 나의 삶에 영원 구원의 기도보다는 고난이 아닌 축복을 바라고 울음이 아닌 웃음만이 있기를 기도했습니다. 물질의 축복만을 기도했습니다. 나를 스쳐간 많은 사람들이 영원 구원해야 할 사람들이었는데 그들이 부담스러워할까봐 싫어할까봐 복음을 전하기보다 세상의 이야기로 쓸데없는 시간을 많이도 보냈습니다. 이제 정한 원칙, 백운 기도를 게을리하지 않겠습니다. 에스더의 결심처럼 담대히 복음의 진리를 전하는 자가 되겠습니다. 사람의 눈치를 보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의 명령에 절대 순종하는 자가 되겠습니다. 이제는 기쁨 앞에서 조용히 웃으며 주님께 감사하겠습니다. 나에게 닥치는 고난 앞에 하나님 앞에서만 무릎 꿇고 울겠습니다. 웃을 때가 있으면 울 때가 있음을 인정하고 고르게 숨을 가다듬으며 숨을 조절하겠습니다.